이제 이런 더 퍼스트류 레이드 있죠. 카멘도 그렇고 카제로스도 그렇고 뭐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로아를 즐기는 일반적인 유저들이 하라고 만드는 컨텐츠는 아니라고 생각해. 꿀까베기입니다. 이번에 꿀꽈배기랑 함께 로스트아크가 콜라보하는 모코코가 그려져 있는 꿀꽈배기고요. 얘들아, 근데 나도 지금 이제 질로아가 2650점인데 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 스펙업을 여기서 더 하려 그러면은 지금은 다 이제 효율이 그냥 빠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어느 스펙업을 선택하든 아 그냥 이거 어차피 나중에 감가될 건데 지금 해야 되나? 이런 자기방어적 생각이 먼저 들어. 이게 정상이냐? 옛날에 만렙 찍었던 숫여우 어디 간 건데 두 번이나 찍었잖아 띠발. 얘들아, 나한테 더한 스펙 요구하지 마라. 나는 여기서 더 못 간다. 그냥 로스트아크는 어차피 시즌 지나면 감가 존나 처먹고 지금 쓰는 골드 다 싹 다 의미 없어지는 게임인 거 내가 훤히 아는데, 야 머리로 내가 그걸 다 알고 있는데 가는 게 이상하지. 얘들아, 너네 지금 피똥 싸면서 그거 상중 상상 악세 그거 170만 골 50만 골 이렇게 사는 거 나중에 시즌3 후반부 되면은 그거 상상 악세 거의 그냥 한 대충 한 10만 골? 그 정도면은 막 맞추고 막 그렇게 되는 시간이 분명 올 텐데 이 모든 거에 우리가 이렇게 열내고 화내면 뭐가 의미가 있는 거냐. 로아 꺾이고 지쳐 전작은 반성해야? 아니야. 나 꺾이고 지치는 게 아니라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다는 거지. 질로아 2600점 이상이면 할 만큼 했다. 스펙 요구하는 시청자들 허리를 꺾고 싶다? 솔직히 말하면 좀 열받긴 하죠. 이게 예? 이거 사실 2600점이면 충분히 올라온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지금 로스트아크가 비수기가 왔잖아요. 이제 강습도 나왔고 6월달 전까지는 비수기일 거예요. 6월달에 이제 로아온 있잖아요. 그 로아온이 뭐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로아온 전까지는 이제 비수기잖아. 한 두 달 정도 동안은. 그러니까 지금 이제 로스트아크에 주어진 목표는 딱 그냥 그것뿐이야. 카제로스 더 퍼스트 아니면 카제로스 하드 그거 갈 정도로 할 거냐 말 거냐. 카제로스 더 퍼스트 갈 정도로 갈 거 아니면은 사람들이 이제 스펙업 욕구가 좀 꺾이는 게 정상이지 지금 상황이면. 아, 나 지금 여기서 덮어갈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꺾이는 게 현실이지 사실은. 여우님도 덮어 준비하시는 거 아니냐고? 아, 난 솔직히 모르겠어. 난 덮어 못 갈 것 같아. 나 솔직히 모르겠어. 덮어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솔직히. 아, 나는 지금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돈 박은 다음에 카제로스 더 퍼스트를 try하기에는 너무 복잡한 상황에 놓여있는 사람인데, 아, 난 솔직히 말하면 나한테 더 퍼스트 강요 안 했으면 좋겠다. 나는 솔직히 말하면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나도 방송인으로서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지. 나도 더 퍼스트 try, 아, 저 스펙 맞춰서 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하고 싶지. 나도 마음 같아서는. 사실 로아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 여러분들이 워낙에 이제 초메이저 방송인 분들을 많이 보셔서 그렇지 대부분의 로아 방송인 분들은 아마 엄청 부담 느끼면서 하고 있을 거야 지금 로스트아크. 아, 물론 뭐 일반 유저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이제 나 정도 되는 스펙의 유저분들 언저리인 사람들이 있다면은 내가 필요한 스펙업 요소를 이제 구매하기 전에 이게 지금 이제 앞으로 감가상각이 될 거라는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게 정상 아니야? 아, 이거 앞으로 가격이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를 지금 하기에 조금 부담되는데? 이렇게 느끼는 게 정상일 것 같은데? 그냥 이 게임은 천천히 하는 게 맞음. 아, 솔직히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니, 이번에 제가 인벤 30출구를 이렇게 좀 봤거든요? 근데 거기에 그 에스더 가셨던 괴물지님 짤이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서 괴물지님 이제 3억 쓰셨는데 이제 시즌 바뀌고 레벨 1675신 거야. 아니, 게임에 3억을 썼는데 내가 그 되게 최근 영상에서 말했잖아요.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은 유저들이 놀 수 있는 구간을 딱 정해두고 그냥 그 구간이 큰 방주처럼 움직이는 것 뿐이라고. 아, 근데 이런 얘기 하면은 또 너무 부정적인 얘기기도 해가지고. 근데 이게 결국 현실이니까 너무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아주시고, 일단 지금 내가 해줄 수 있는 제일 좋은 스펙업은 그 악세 바꿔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악세를 바꿔주는 것 정도는 할 거야. 근데 아, 이제 다른 거는 슬슬 한계점에 부딪히기 시작했어. 사실 안 바꿔도 지금 정도면 일반 유저 기준에서 높은 거라고 생각한다고요? 일반 기준 입장에서는 높은 편이지. 근데 이제 내가 그냥 방송인이니까 나란 사람한테 재는 그 잣대가 더 높은 거지. 솔직히 이제 저 정도 스펙을 오면은 감가상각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이제 진짜 여러분들 막 그냥 마르세디스 벤츠, 페라리, 포르쉐 요런 거 그냥 막 타고 다니면서 막 시가 몰고 강아지한테 막 저기 자기 이제 자가 주차장에서 이제 딱 차 출발하면서 강아지한테 휙 하면은 강아지가 막 그냥 달려들어가지고 그냥 막 차에 올라타면서 막 그냥 우리 그래 puppy 일로 와, 쉣 지나가면서 막 여자한테 휘파람 불면서 선글라스 막 이지랄 그 정도 되면은 뭐 감가상각 생각 안 하고 이제 그냥 상상악세 구입, 풀유각 구입 그렇게 이제 할 수야 있겠지만은 저처럼 이렇게 평범한 유저들은 사실 감가상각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지 않나? 이게 <laughs> 그게 정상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로아 유저들이 지금 이제 로스트아크 시즌3가 굴러가는 이 큰 그림을 다 아는 거야. 로아 유저들이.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시즌2 때는 잘 몰랐지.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떻게 굴러가는지. 그리고 이제 카멘 더 퍼스트가 나오면 어떤 그림을 그리게 될지. 그리고 이제 그때 항상 나왔던 얘기가 그런 거였어. 카멘 더 퍼스트 이후에 로스트아크의 큰 위기가 찾아올 것이다. 로스트아크 카멘은 대축제지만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가 관건이다. 근데 우리 지금 이제 카멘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다 봤잖아. 카제로스 이후에 어떻게 될지도 만약 지금 시즌3랑 똑같이 운영된다면은 대충 느낌이 다 오잖아. 그러면은 결국 지금 이 상태에서 스펙업을 진짜 개빡세게 높게 가는 거는 진짜 이제 돈적으로 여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면은 뭐 가능이야 하겠지만은 이제 카제로스가 지나고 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계승이 나올 거고, 그럼 이제 계승이면 또 한바탕 뒤집어질 거고, 계승이면 이제 또 소프트 리셋을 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잔뜩 올려놨던 스펙업 다시 또 깎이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그 그림을 다 알고 있는 거지 우리는 지금. 로아 유저들이 이제 그냥 로아라는 게임의 시스템에 다 통달했어. 로아가 이렇게 어느 구간에서 놀라고 딱 정해놨을 때 있잖아. 여기서 이 구간 안에서 노는 거에 이 최고점 있지. 여기 최고점까지 가려면 돈이 정말 많이 드는 게임이야. 그러니까 물론 최고점까지 안 가도 돼. 최고점까지 안 가고 한 여기쯤에서 만족하고 다음 시즌으로 그냥 넘어가면 돼. 그리고 내가 지금 그런 상황이야. 나 여기 정도네? 만족스러운데? 요 정도야. 여기서 더 가려면은 돈이 적게 드는 게임은 아니야, 확실히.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안 가도 돼. 근데 이제 나는 아무래도 이제 방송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요구하는 그 스펙업 양이 일반적인 기준치를 넘어서는 거지. 이제 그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여러분 사실 저는 그렇게 뭔가 돈을 많이 버는 방송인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늘 말하지만 저는 이제 딱 직장인만큼 버는 사람이고, 매달 막 패키지랑 이것저것 해가지고 한 달에 적어도 50만 원 이상씩은 로아에 쓰는 것 같은데, 그것도 사실 만만치 않은 사람이야 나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 공대가 없어. 나 카제로스 함께 갈 사람들이 없어. 아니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제 카제로스 같은 경우에는 뭐 스펙 요구치 채웠다고 쳐. 근데 그냥 그 레이드를 깰 때까지 진짜 중간에 아무도 낙오하지 않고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시간 낼 수 있고 같은 시간에 모여가지고 계속 함께 박을 수 있는 그런 시간 널널한 사람들이 7명이 더 필요해. 그게 더 퍼스트인 거야. 카멘 때 봤잖아. 카멘 때 진짜 얼마나 많은 파티들이 터졌어요, 상식적으로. 사실은 스펙업 채운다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야, 더 퍼스트는. 내가 생각했을 때 진짜 깨겠다는 마음 맞는 사람 8명이 모여야 가는 거지. 물론 이제 뭐 제가 그 공대가 없는 거는 사실 제가 이제 게임 실력이 많이 <laughs> 모자라니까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 나도 사실은 카제로스 더 퍼스트 가고 싶지. 사실 누구보다 가고 싶어요. 이게 3년 6개월째 로스트아크를 하고 있고, 뭐 저보다 대선배님들 많이 계시지만 선배님들 그래도 3년 반이면 엄청 짧게 한 건 아니잖아요. 로스트아크 중간에 한 번도 안 쉬었으니까. 근데 그렇게 하고도 더 퍼스트는 지금 엄두가 안 나는 거지. 왜냐면 카메 때 다 봤으니까. 아, 이거 어중간한 상태와 마음가짐으로 도전할 게 절대 아니구나. 좀 너무 이렇게 나쁜 얘기처럼 들릴 수 있겠습니다만 정말 죄송합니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자면은 이제 이런 더 퍼스트류 레이드 있죠. 카멘도 그렇고 카제로스도 그렇고 뭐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로아를 즐기는 일반적인 유저들이 하라고 만드는 컨텐츠는 아니라고 생각해. 일반적인 유저들은 한 두 달? 세 달 지나면 그때쯤부터는 할만하겠지. 그때쯤 되면 이제 또 추가적인 스펙업이나 이런 걸로 스펙을 좀 땡길 수 있어가지고 그거를 발판 삼아서 그걸로 도전해보고 뭐 그럴 수는 있겠지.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더 퍼스트 이벤트는 뭐냐면은 뭐 도전적인 컨텐츠고 뭐 다 맞는데 다 좋은데, 근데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에서 최정상층에 있는 유저들이 도전할 거리가 생김으로써 그걸로 인해 한국에 있는 많은 게이머들에게, 그러니까 로스트아크를 안 하는 유저들에게도 마케팅으로서 또 이용이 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바라봐야 하지 않을까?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아, 카제로스 더 퍼스트 가려면 여기서 더 스펙업 하셔야죠, 이런 분들이 있는데 카제로스 하드 정도로 가가지고 그냥 공략 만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좀 비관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많은 로스트아크 유저분들이 나랑 엄청나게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 카제로스 더 퍼스트? 아, 그거는 내가 할 건 아니지. 그때 뭐 방송인분들 하는 거 구경하지 뭐. 요 정도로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내가 봤을 때. 밥 먹고 똥 싸고 로아만 하는 나도 이 정도인데 직장 생활하면서 로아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더 하겠어. 더 퍼스트라는 이벤트가 성립하려면 유저들이 더 퍼스트라는 이벤트의 정체를 몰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실 카멘 때는 더 퍼스트 난이도로 많은 유저들이 그래도 찍먹이나 도전 정도는 해봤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클리어는 단체로 못했지만. 왜냐면 모르니까. 카멘이 얼마나 어려울지 몰랐으니까 찍먹 정도는 해봤을 것 같아. 근데 들어갔다가 와 이거 뭐야 이러고 아마 손 떼고 나왔겠지. 뭔가 이제 그 로아의 진심인 방송인이면 무조건 더 퍼스트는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시청자분들이 있나봐. 그 마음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저도 그냥 일반인 사람일 뿐이라서 부담된다는 생각부터 훨씬 먼저 드네요. 뭐 안 그런 방송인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리고 이제 더 퍼스트를 하면은 적어도 2주, 진짜 잘한다 치면 2주, 진짜 오래 걸리면 한 달 정도는 이제 더 퍼스트 try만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나 그러면은 나 유튜브 유기하고 뭐 어떻게, 나 편집자도 없는데 유튜브 아무것도 안 올려? <laughs> 한 달 동안? 그러니까 나는 유튜브가 지금 제 업인 사람이고 생계인 사람인데 내 생계를 그냥 한 달 동안 집어던지고 있을 수 없잖아. 진로와 2100점 그 구간에서 이번에 강습 라폰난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크게 이야기 나오고 했던 거 보면은 여러분이 가장 잘 아실 거라고 믿어요. 아무리 방송인이라도 더 퍼스트에 try 가는 거 쉬운 일 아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내가 이제 그 카멘 더 퍼스트 출시할 때 제가 스펙이 아슬아슬하게 걸치게 되긴 했었는데, 근데 그냥 난 노멀로 갔거든? 공략 만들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공략 만들어가지고 조회수가 되게 잘 나왔었어, 카멘이. 근데 그때 당시에 막 카멘 노멀 깰 때 들어와가지고 그런 채팅 치시는 분도 있었어. 와, 이 새끼 무슨 카멘 노멀을 깨고 있네 이 기집애 새끼 막 이러더라고. 진짜 어지러워요. 네가 깨. 네가 더 퍼스트 top 10 들어가. 네가 해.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네가 보여줘. 저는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 일단은 가능한 만큼 스펙업을 해보긴 해볼 거거든요. 매주마다 숙제하고 골드 벌고 스펙업 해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저는 해보긴 할 건데, 근데 여건 안 되면 저는 더 퍼스트는 안 갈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했듯이 뭐 스펙 쪽으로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같이 함께할 사람들이 없거나 이러면은 카제로스 더 퍼스트는 없는 일로 하지 않을까. 지금 당장은 제가 카제로스 더 퍼스트 이런 건 무리지만, 이제 로스트아크가 만약에 이런 기조를 계속 가져가면서 나중에 뭐 이그아람 더 퍼스트, 태존자 더 퍼스트 뭐 이런 게 이제 뭐 추가된다면 또 그때도 기회가 있는 거니까, 만약 그럴 때 기회가 있다면은 그럴 때 또 도전해볼 수 있는 거니까.
칭호도 딸 생각 없냐고요? 아니요, 칭호는 이제 아, 지금 이 정도면은 나도 가볼 수 있겠다 싶을 때 그럴 때 따러 가야죠, 칭호는. 근데 2600점 상위권 아니냐고요? 이제 그런 게 있어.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로스트아크뿐만이 아니고 모든 분야에서 다 눈이 최고급까지 올라가 있어. 그래서 최고급이 아니면 납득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 예, 로스트아크 스펙뿐만 아니고 야구도 그렇고요, 축구도 그렇고요, 헬스도 그렇고요, 공부도 그렇고요. 다들 이제 어릴 때부터 1등, 2등, 3등 이제 목걸이에 메달 매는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다들 자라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유튜브나 인터넷 매체나 이런 거에서 이제 최고점인 사람들을 보잖아요. 로스트아크로는 최고 스펙인 사람들, 헬스로는 진짜 막 스테로이드 해가지고 막 이런 사람들, 막 축구로는 또 메시 같은 사람들, 야구로는 오타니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준이 충족이 안 되면 그냥 그 밑은 넌 방송인데 왜 그거밖에 못해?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는 거지. 왜냐면 방송인 입장은 보는 사람들이 고려해야 되는 요소는 아니니까. 팬이라면 이 사람의 이제 방송 환경적인 생각을 고려해가지고 그 사람의 감정이나 환경을 고려해서 말하겠지만, 우리 막 야구나 축구 보더라도 국가대표인데도 막 와 저기 저렇게 차면 안 되지, 아유 그걸 휘두르냐, 아유 막 이러잖아. 그런 거죠 뭐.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전에 제가 풍근딜러 얘기했을 때도 그렇고, 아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자기 템포대로 하는 것 뿐인데 풍근딜러란 단어 붙여지는 것도 너무 슬프고 안타깝다고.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각자 자기만의 로스트아크가 있다. 그냥 자기만의 원정대가 있고 자기만의 캐릭터 속도가 있는 건데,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나라는 사람을 보고 모든 대중들이 납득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뿐이지. 저 한 사람이 문화를 이끌어갈 수는 없으니까요. 근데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전에 그런 시청자분이 있었어요. 그냥 그 시청자분도 뭐 그렇게 나쁜 의도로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제가 이제 헬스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막 3대 측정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이제 벤치프레스만 열심히 하고 그 왼쪽 무릎 때문에 스쿼트랑 데드리프트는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한 시청자분이 막 그러는 거야. 아, 나 3대 운동 600인데 3대 운동 안 할 거면은 헬스장 뭐 하러 가냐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분이 뭐 실제로 3대 600을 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근데 만약에 칠 수 있다고 해도 저는 그게 전혀 멋있는 사람처럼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뭐 몸이야 멋있겠지만은 아, 참 마음이 멋이 없다. 전 좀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냥 헬스장에는 자기 운동 템포대로 하루 그 고된 일 끝내고 퇴근하고 와가지고 하루의 마무리를 그냥 런닝으로 끝내고 싶어서 런닝머신 뛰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재활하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각자의 자기의 헬스 목표가 있고 각자 자기만의 운동 방식이 있는 건데, 근데 이제 3대 운동이라는 그 틀 안에서 최고점을 찍는 것만이 이제 모두의 목표가 되어야만 하는 것처럼 말을 하니까, 그리고 이제 그 3대 운동에 무게를 올리는 걸 목표로 하지 않는 사람들은 헬스를 할 자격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저는 그냥 그게 그 사람이 아무리 그렇게 힘이 센 사람이어도 그렇게 뭔가 멋있게 느껴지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게 로스트아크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각자 자기만의 로스트아크가 있는 건데, 아 질로아 2400점 미만이면 그냥 싹 다 로아에 제대로 투자 안 한 그런 버러지 딜러들이고, 질로아 2300점 미만이면 뭐 반성을 해야 되고, 2000점 2100점이면 풍근 딜러니까 그런 새끼들은 뭐 레이드 신규 레이드 간다고 하는 것 자체가 그냥 자격이 없는데 그런 말 하는 것 자체가 뻔뻔한 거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하는 게 저는 사실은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게임 아닌가? 저는 오히려 좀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 좀 오랜만에 좀 너무 진지하게 얘기해가지고 미안한데, 아, 여러분들 지금 웃으려고 방송 보는 건데 너무 진지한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하고 앉았네. 미안합니다. 고멘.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